배달 완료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꾸이 그 집이랑 그 다음에 어, 어, 이 땔감용으로도 쓰신답니다. 우와, 와, 이게 모두 꾸이 식량들이랍니다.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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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 nada. 가루를 물을 갈은 것과 함께 섞어서 아, 아침에 매일 먹습니다. 그리고 사과와 그리고 커피를 한 잔을 항상 합니다. 마늘입니다. 어, 오늘은 마늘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늘은 어, 도매시장에서 어, 쉽게 살 수 있습니다. 마늘을 이렇게 다 다졌습니다. 이 마늘을 앞으로 삼계탕이나 국이나 김치에 넣어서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나물도 무쳐서 먹을 수 있습니다. 오늘 친구들을 위한 요리는 삼계탕에 당근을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제르바 루이사 허브 차를 함께 넣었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함께 친구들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Con la bandera. Bandera. De este lado la bandera.
Sombrero. 어, muy bien.
Nuevo.
아, 새로 모자를 샀습니다. 베네수엘라. 자, 이게 만두 속이고요. 벌써 만두를 이렇게 많이 만들었네요, 친구들이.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Sin salsa.
Provecho!
Gracias.
어.
Sin sal.
Camilita. 아.
Uh. Tengo el tema que tenemos. ¿De quién? ¿De Camilita?
만두를 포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몇 개씩 담아서 비닐에다 넣어서 배달을 하게 될 겁니다. 오, muy rápido. Muchas gracias, Rodrigo. Adrián.
Adriano.
Adrián. Ah, muy bueno. Más mejor. Ah, 오늘 este ciento veinte.
ciento veinte.
Muy, muchas gracias. Ah. 아,
Sí, no, está perfecta.
sí.
Hay que reírnos aunque sea un rato.
<laughs>